선산파크골프장 B코스 드론 분석입니다. 본인하고 안 맞을 수도 있으니 반드시 참고만 하세요. 감사합니다. B1번 홀 파4 70m입니다. 티샷 방향은 그린 중앙 쪽이고요. 페어웨이 중간에 언덕이 3개가 있고 우측 슬라이스입니다. 너무 힘 주다 보면 우측으로 오비가 납니다. 그린 상태는 그린 앞 언덕이 기역자이고요. 주변 오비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린 주변 오비 조심하세요. B2번 홀 파5 123m입니다. Dogleg이고요. 티샷 방향은 전방 화장실 우측 끝으로 어드레스하면 됩니다. 세컨 샷에서 보면 그린까지 언덕이 2개 정도 보입니다. 그린은 빠르고 경사가 있으니 오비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B 3번 홀 파3 55m입니다. 살짝 dogleg고요. 티샷 방향은 정면 흰 말뚝 방향입니다. 페어웨이 앞은 언덕이 있고요. 좌측에 빨간 오비 막대가 보입니다. 욕심내면 오비 날 수가 있으니 살짝 밀어치세요. 그린 주변은 그린 좌측이 살짝 내려앉아 흐를 수 있으니 오비 조심하세요. B 4번 홀 파3 45m입니다. Dogleg이고요. 티샷 방향은 정면 흰 말뚝 우측 1m 방향입니다. 페어웨이 중간에 언덕이 2개가 있습니다. 그린은 오르막이고 그린 뒤는 내리막이니 조심하세요. B5 파3 65m dogleg입니다. 티샷 방향은 정면 검정통을 보고 샷하면 됩니다.
그린은 빠른데 땅이 튀는 경향이 있으니 오비 조심하세요. B6 파4 70m입니다. 티샷 방향은 정면 첫째 나무 우측 1m로 보면 됩니다. 페어웨이 끝부분이 약간 좌로 굽었습니다. 페어웨이 중간에 오르막 언덕이 두 개나 있고 특히 그린은 빠르고 그린 뒤 오비 조심해야 합니다. B7 파3 45m입니다. 티샷 방향은 정중앙 우측 1m 방향이고요. 중간에 언덕이 두 개 있고 페어웨이 끝부분 우측에 벙커가 있네요. 그린 뒤는 내리막이니 오비 조심하세요. B8번 홀 파4 80m입니다. 티샷 방향은 그린 중앙이고요. 페어웨이 중간에 언덕이 두 개 있습니다. 그린 뒤는 내리막이니 오비 조심하시고요. B9 파4 70m입니다. 티샷 방향은 그린 중앙이고요. 페어웨이에는 높은 언덕이 4개가 있어 공방향이 바뀔 수가 있으니 조심하세요. 그리고 그린은 솥뚜껑 그린이라 매우 어렵습니다. 조심하세요. 오비가 잘 납니다. 낙동TV 후원사를 소개합니다. 최고의 품질인 파크골프 전문회사 코코파크 그리고 미의 선두주자인 박은주 뷰티 아카데미를 소개합니다.